15년 전 일본인 친구들 만나러 간 일본 혼여행 브이로그. 화장품도 엄청 사고 일본인 남사친이랑 놀러가고 아이폰도 2개 16만원 정도에 샀더니 반응이 핫하더라고요. 게다가 이때 비행기표도 어떤 VIP 폐쇄몰에서 왕복 10만원대로 구했어요. 레전드죠. 첫날엔 혼자 쇼핑하다가 마요코짱을 만나서 마제소바를 먹었어요. 마요코짱이랑 아이폰도 사고 카페에서 수다도 떨었는데 비 오느라 정신없어서 사진을 못 찍음. 1차 시작. 너무 일찍 일어나서 어제 산 아이폰 2개 자랑 좀 해주고 구매처는 밑에 있습니다. 저의 소꿈친구 소라치쿤을 만나서
幼稚園で
저희가 졸업한 유치원에 놀러갔어요. 토요일이라 문은 닫혀 있었어요. 오래된 상점가인 야나카 긴자가 근처에 있어요. 아기자기한 가게들이 가득 있고요. 파스타랑 디저트 먹었는데 사진 찍는 걸 깜빡했어요. 브이로그 자격 실격. 다음 아사쿠사에 있는 하나야시키라는 작은 도심 유원지에 갔는데요. 어렸을 때 소라치랑 왔었어요. 센소지 바로 옆에 있고 도심 유원지라 풍경이 독특합니다. 어린이들 유원지라서 무서운 놀이기구는 없는데 삐걱대고 덜컹거려서 다른 의미로 무서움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소라치가 기치조지에 있는 재즈바를 예약해줬어요. 레제가 걸었던 계단이랑 카페도 가줬고요. 3일차는 저녁까지 혼자서 돈키호테 털고 제가 살던 동네를 산책했습니다. 여기 요 맨션이 제가 살던 곳인데요. 지금은 재건축되긴 했는데 자리는 그대로심. 저녁 식사는 소라치랑 쿄코짱 셋이서 시부야에 갔어요. 튀김 오마카세를 시켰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배 터지게 먹음. 시부야 스크램블로 가는 길이고요. 이러고서 11시까지 신나게 놀았음. 저의 장기자랑으로 브이로그 마무리할게요.
うまそう。笑える。おい、笑える。